일종의 분리불안 증세고, 그러니까 분리불안 증세와 질투감이 합쳐지니까 독점욕이 생기는 건데, 그러니까 초아가 자존감이 되게 낮아요. 그게 가장 큰 지금 약점 중에 하나입니다. 강점은 외모예요. 근데 더 웃긴 게 자기가 인기 있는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인기 있는 남자가 부담스럽다고 하고 인기 있는 남자와 경쟁, 인기 있는 남자를 두고 경쟁하는 게 부담스럽다고 하는데, 이제 그 이유는 소녀 가장의 딜레마, 제가 말씀드립니다. 경쟁자에 비해 불리하다는 게 자기 스스로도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자의 매력에는 두 가지 매력이 공존하는데 하나가 집안의 매력이고 하나가 개인적 매력이죠. 근데 집안의 매력이 일단 빵이에요. 근데 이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단은 집안 자체가 어쨌든간 좀 자신의 사정에 의해서 없는데 아예 없는 게 좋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근데 여기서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연애남매 다른 여자 출연자들의 집안이 너무 좋아요. 첼로 하는 집안, 누가 봐도 좀 여유로운 집안이죠. 세승 지원, 공부하는 집안, 유학 보낸 집안, 장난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지금 알게 모르게 자격지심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거는 인정해야 되는 게, 사실 외모가 예쁜, 그러니까 초아 같은 여자일수록 자격지심 열등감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생각보다 이제 사람들은 흔히 말해서 이게 예쁜 여자가 주변에 많이 없으면은 흔히 착각하는 게 뭐냐면 외모가 예쁘니까 다 되겠지. 오히려 외모 하나밖에 없으니까 더 그걸 불안해합니다. 다른 거를 다 갖춘 여자들과 경쟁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좀 단편적으로 생각하는 게 있죠. 잘 나가는 남자가 부담되는 게 아니라 잘 나가는 여자와의 경쟁해야 되니까 부담되는 거예요. 잘 나가는 남자 주변엔 잘 나가는 여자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생각보다 예쁜 여자들이 굉장히 내면이 불안한 경우가 많아서 초아가 되게 보면은 가만히 있을 때 표정이 굳어 있는 게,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표정을 지어야 될지 잘 모르고 사람들과 있을 때 거기에 대해서 긴장감을 느끼는 게 딱 알려지니까 용우가 사람들과 있을 때 조금 tension up, 밝은 모습을 보여줘라 라고 한 게 거기에서부터 비롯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랑 있을 때 자신의 약점인 집안이 공격받을까봐 계속 가만히 있는 거예요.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외모는 자연스럽게 빛이 나니까요. 근데 좋긴 해요. 어쨌든 약점 잡히진 않는데 그만큼 자신이 인기 있는 외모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인기 있는 남자를 못 가지면은 그러면 인기 없는 남자를 차지해야 되나요? 그럴 순 없죠. 왜냐하면 어쨌든 자기 주변에 인기 있는 남자들이 눈에 보이면은 사람들은 포기하지 못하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자존감이 되게 중요한데, 이제 지금 나는 솔로에서도 17영숙과 같이 자존감이 되게 낮은 여자들이 나오는데, 그 17영숙도 외모 굉장히 좋아요. 근데 외모가 좋은 여자들이 요즘 자존감이 굉장히 낮은 경우가 많아진 게 인스타그램이 더 그런 걸 부추긴 것도 있다. 인스타그램에서 예전에도 뭐 예쁜 여자들은 소문이 다 났지만 인스타그램에서 또 예쁜 여자의 피드에는 또 예쁜 여자들이 경쟁자로 주룩 뜨기 때문에 짜증 확실히 나죠. 그리고 요즘엔 그 예쁜 여자의 남자친구가 누군지 다 알 수 있잖아요. 태그가 걸리거나 혹은 유추를 통해서. 그러니까 그 정도 급의 남자로 서로서로가 눈은 높아져 있는데 그 경쟁과 경쟁을 하기에는 어쨌든 개인의 매력 플러스 집안까지 있으면 좋은데 초아가 지금 자신이 알게 모르게 사실 부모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리고 어쩔 수 없습니다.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이 정도 외모급의 여자들이라고 하면은 벌써부터 좋은 좋은 사람들과 결혼해서 편하게 인생을 살 수 있는데 아침 10시에 나가서 밤 10시까지 오게 된다면 그 누구도 사실은 조금 더 좋은 부모 만났으면 원망하게 되죠. 그리고 또 힘든 유년 시절을 보냈으니까요. 그래도 그나마 부모로부터 좋은 유전자는 물려받아서 다행입니다. 철현은 모델하고 있고요. 자기 남자 동생은. 그래서 이 분리불안 증세 그리고 낮은 자존감이 합쳐져 가지고 독점력이 질투감과 섞여서 생기니까 계속해서 듬직한 남자를 찾는 거예요. 이게 듬직한 남자를 찾는 것도 자신의 심리에서 비롯된 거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초아가 용우가 자기가 한 살보다 어렸다고 지금 오늘 나이 공개를 했는데 굉장히 아쉬워하는 표정이 나타나는 것도 자기의 이러한 독점욕을 다 해소시켜주고, 그러니까 자기의 문제, 자기의 낮은 심리 상태를 개선해주기 위한 남자를 그만큼 기다린 거고, 가슴 아프지만 이제 그러한 것들 때문에 이제 질투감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게 용우 주변에 어쨌든 여자들이 용우를 좋아하는 게 느껴지니까 더더욱 불안해하는 거예요. 불안이 더욱더 심해지고 있다. 시간이 지나갈수록. 그리고 다른 여자들이 용우에게 눈 돌리는 게 느껴질수록 지금 질투감이 심해져가지고 독점력이 더더욱 불타오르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초아가 그나마 포커페이스를 유지를 잘해가지고 지금 용우가 끊임없이 끌리고 있긴 한데 멘탈이 강하긴 해요. 근데 이게 사실 이 질투감이나 독점욕이 밖으로 내보여지는 순간 남자는 이 여자 뭐지? 이 여자 SA급 양반과 규수인 줄 알았더니 이거 완전히 하층 B급, C급, 완전 D급, 이거 완전히 그냥 시녀 이 정도였구나. 나 큰일 났다. 나 공주랑 결혼하고 싶었는데 완전히 D급, C급 걸려버렸다 라고 생각해서 도망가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멘탈 다 잡아야 되는데 그나마 멘탈이 다 강해서 다행입니다. 멘탈로 지금 버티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잘 나가는 남자를 경쟁해서 이렇게 못 버티는 괜찮은 여자도 사실 흔치 않은데 요즘엔 많아지고 있는 타입 중에 하나예요. 인스타그램이 더 발달하면서 아마 인스타그램 엄청나게 많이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다이어트 상담 그리고 외모 상담 직업이기 때문에, 물론 외모 상담 직업에서 조금 문제가 있는 걸 해결해주는 외모 상담 직업이지만 이 인스타그램을 많이 하는 직종일수록 더 이런 것에 취약해지고, 그러니까 요즘에 비교하는 이 문화 때문에 사실은 남자들은 비교하는 문화에 크게 신경을 안 쓰긴 해요. 근데 여자들은 보이는 게 외모고 자기가 외모에 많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 예쁜 여자들을 보면서 자기 스스로가 이러한 자존감이 더 낮아지는 모습, 그리고 또 하필이면 같이 출연해 있는 여자들이 자기와의 정반대 느낌. 그나마 괜찮은 거는 초아가 독보적인 분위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여자들이 실제로는 건드리지 않고 있는데, 집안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게 되면은 이제 자기도 결혼을 생각할 나이에 끊임없이 자기 스스로 비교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분명히 이 정도 나이대 되면은 각종 인스타그램 SNS feed에 결혼 관련 피드 올라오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멘탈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진짜로 좋은 사람이랑 결혼했다. 그리고 막 갑자기 시그니엘 창문 보이고 누가 결혼했다는데, 그러면 사실 버티지 못해요. 남자는 오히려 괜찮은데 여자들의 경우에 진짜로 운다는 얘기 되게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말했듯이 호텔 결혼식, 여자인 친구들끼리 자기가 예전에 친했던 여자들끼리 누가 호텔 결혼식 하면은 갔다 와서 혼자 운다는 사람 진짜 많아요. 그만큼 자기도 그렇게 좋은 사람 만나고 싶은데 생각보다 좋은 남자들은 다른 사람들이 다 품절시켜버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자존감만 낮아지는 상태에서 자신의 강점인 외모는 젊은 여자들이 치고 올라오면은 굉장히 쉽지 않다. 경쟁, 잘 나가는 남자들을 두고 하는 경쟁에서 초아가 굉장히 지금 부담감을 느끼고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용우가 이걸 알고서 사실은 이 분리불안 증세를 어느 정도 파악하고서 일직선을 계속해주는 그러한 감도 있습니다. 용우가 이렇게까지 배려를 일부러 해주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초아가 근데 이건 남자가 지쳐 떨어지기 전에 자기 스스로 내면을 좀 업그레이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